네, 이제 여기가 방림원이고요. 어, 다음에는 현대미술관. 여기서 내리면 되나요?
도착했습니다. 예, 여기서 내리시고 여기 왼쪽에 스탬프 찍는 거 있으니까 여기 예.
아, 예. 아유, 고맙습니다. 그러네. 팔백이십 다시 이 번 버스를 타고 다시 저지마을 사무소 앞으로 왔습니다. 아유, 안 보이네요. 뭐가 안 보여요? <laughs> 저지 오름이 안 보이네. 어? 저기 관광지 순환버스라고 그런지 되게 아주 친절하시네, 친절해. 아, 이게 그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는구나. 그래서 이거 보면 저지리 생태관광지도 이렇게 있죠. 돌담이 예쁜 길 영 점 구 킬로미터, 셔틀 트레카 타는 길 이 점 삼 킬로미터, 걸어서 돌아보는 길 일 점 팔, 삼 킬로미터, 사 점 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정도가 되겠네요. 저지리 사무소, 텀앤텀, 현위치, 돌담길을 따라서 쭉 한번 걸어볼까요? <laughs> 미센터에서 출발을 하네. 여기는 이제 저지리 농촌 체험 휴양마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팔백이십 다시 이 번 버스로 오설록에서 타고, 어, 여기까지 이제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그 선택지는 이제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 거죠. 칠백칠십일 다시 일 번하고 칠백팔십사 다시 일 번하고 팔백이십 다시 이 번 그걸 타면은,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뭐 한 시간 이상 거기서 기다리기도 그렇고 애매하죠, 시간이. 근데 선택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환승도 되고 하니까 뭐 안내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, 좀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, 아, 부탁드리면서, 어.